안녕하세요. 뷰티스쿨 컨셉 이지아입니다. 계절마다 화장품 바꿔야 할까라고 질문하신다면 네, 맞습니다. 하지만 계절이 바뀌면서 사용하던 화장품 라인 전체를 바꾸는 건 좋지 않고요. 피부에도 바뀌는 계절에 따른 적용기간이 필요하기 때문이에요. 또한 화장품 피부 상태와 온도, 습도 등을 고려하여 한두 제품씩 교체하는 것이 좋습니다. 피부는 언제나 같은 상태를 가지고 있는 것은 아니기 때문이거든요. 유전적 요인 외에도 계절이나 습도, 생리 주기, 스트레스, 약물 등에 의해 변화할 수 있기 때문에 피부 변화를 보면서 조금씩 화장품을 바꿔나가는 것이 좋아요. 봄철에는 피부가 건조하다는 이유로 영양을 주기 위해 화장품을 평소보다 많이 바르기도 하는데 쌓여있던 각질과 다량의 화장품이 모공을 막아 트러블을 유발할 수 있어요. 트러블이 생겼다고 해서 갑자기 사용하던 제품을 전부 바꾸면 민감해진 피부에 오히려 더 큰 자극을 줄 수 있습니다. 그러니 기초 제품은 이전까지 특별한 트러블이 없었다면 사용하던 제품을 그대로 쓰되 봄과 가을에는 환절기 계절이다 보니 내 피부에 수분 공급을 잘 해주셔야 해요. 추천드리는 수분크림은요, 뉴트리센셜즈 모이스처 리스토어 수분크림이고요. 얼티밋 마스크팩 중에 워터풀 팩을 추천드립니다. 여름은 날씨가 덥기 때문에 수분 공급과 진정 관리를 해주셔야 해서 시원한 느낌의 젤 타입을 발라주셔야 합니다. 추천드리는 제품은 뉴트리센셜즈 서스트픽스 젤크림과 인핸서를 추천드리고요. 얼티밋 마스크팩 중 릴리프 팩을 추천드립니다. 겨울에는 춥고 건조하다 보니 보습 제품 중심으로 사용하시면 좋은데요. 추천드리는 제품은 인텐스 하이드레이팅 수분크림을 추천드리고 팩으로는 크리미 클렌징 로션으로 크리미 팩을 해주시면 아주 좋습니다. 이상 뷰티스쿨 컨셉 이지아였습니다. 안녕!